스포츠 분석 5분 뉴스의 은하 앵커입니다. 핵심만 빠르게 여러분의 바쁜 일상을 채워드립니다. 저희 무료 멤버방에 입장하시면 더욱더 많은 분석 픽을 받아보실 수 있으며 개개인적으로 픽 공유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하단에 링크 첨부해 놓을 테니 입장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무료 회원분들의 프로토 당첨 내역들과 카카오톡 무료 적중pick 인증 사진입니다. 스포츠 분석 5분 뉴스의 추천 배팅 또한 마지막에 나오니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로 뉴올펠리 대 클리캐벌입니다. 뉴올리언즈는 자이온하고 맥컬럼을 활용한 공격 루트를 통해서 득점 찬스를 생산해 나갈 것으로 보입니다. 백업 자원인 호세 알바라도의 활약 여부 역시도 이번 경기의 중요한 키 포인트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클리블랜드는 조지니행하고 자렛 알렌을 중심으로 공격 패턴을 준비해서 득점포를 가동해 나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백업 자원인 아사야 모블리의 활약 여부 역시도 중요한 관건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홈팀의 홈 경기 승률은 60%, 원정팀의 원정 경기 승률은 63.3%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잉그램하고 발란슈나스가 콤팩트한 연계 플레이를 선보이며 pick and roll 플레이를 통해 클리블랜드의 페인트 존을 공략해 들어가는 패턴을 클리블랜드 선수들이 코트 위에서 제대로 통제하지 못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경기는 홈팀의 우세 속에서 언더 가능성을 주목해봅니다. 다음으로 댈러매버 대 골든워리입니다. 댈러스는 돈치치하고 어빙을 활용한 공격 루트를 통해서 득점 찬스를 생산해 나갈 것으로 보입니다. 백업 자원인 데릭 라이블리 2세의 활약 여부 역시도 이번 경기의 중요한 키포인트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골든 스테이트는 크리스 폴하고 조나단 쿠민가를 중심으로 공격 패턴을 준비해서 득점포를 가동해 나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백업 자원인 브랜딘 포지엠스키의 활약 여부 역시도 중요한 관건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홈팀의 홈 경기 승률은 55.9%, 원정팀의 원정 경기 승률은 56.7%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클러치 상황에서 제대로 빛을 발휘하는 어빙하고 돈치치의 순도 높은 득점 퍼포먼스를 골든 스테이트 선수들이 코트 위에서 제대로 감당하지 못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슛 동작에서 괜히 잘 못 건드렸다가 and one을 허용하는 경우가 수차례 발생될 것입니다. 이 경기는 홈팀의 우세 속에서 오버 가능성을 주목해봅니다. 다음으로 포틀트레 대 애틀호크입니다. 포틀랜드는 시몬스하고 에이튼을 활용한 공격 루트를 통해서 득점 찬스를 생산해 나갈 것으로 보입니다. 백업 자원인 타이블의 활약 여부 역시도 이번 경기의 중요한 키 포인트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애틀랜타는 사디크 베이하고 디온테 머레이를 중심으로 공격 패턴을 준비해서 득점포를 가동해 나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백업 자원인 디안드레 헌터의 활약 여부 역시도 중요한 관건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홈팀의 홈 경기 승률은 30.3%, 원정팀의 원정 경기 승률은 41.9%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디온테 머레이하고 사디크 베이로 이어지는 two-man game 전략과 클린트 카펠라를 중심으로 한 post-up 플레이까지 애틀랜타의 공격 퍼포먼스를 포틀랜드 선수들이 코트 위에서 제대로 감당해내긴 어려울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리고 포틀랜드는 최근 파울 관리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있기 때문에 중요한 승부처에서 팀 파울 상황으로 인한 문제점을 드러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클러치 상황에서도 애틀랜타 선수들의 더 우월한 경기력을 보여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경기는 원정팀의 우세 속에서 언더 가능성을 주목해봅니다. 다음으로 새크킹스 대 LA 레이커입니다. 새크라멘토는 사보니스하고 팍스를 활용한 공격 루트를 통해서 득점 찬스를 생산해 나갈 것으로 보입니다. 백업 자원인 말릭 몽크의 활약 여부 역시도 이번 경기의 중요한 키 포인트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레이커스는 데이비스하고 르브론을 중심으로 공격 패턴을 준비해서 득점포를 가동해 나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백업 자원인 하치무라 루이의 활약 여부 역시도 중요한 관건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홈팀의 홈 경기 승률은 58.6%, 원정팀의 원정 경기 승률은 38.7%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클러치 상황에서 제대로 빛을 발휘하는 디에런 팍스의 순도 높은 득점 퍼포먼스를 레이커스 선수들이 코트 위에서 제대로 감당하지 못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슛 동작에서 괜히 잘 못 건드렸다가 and one을 허용하는 경우가 수차례 발생될 것입니다. 이 경기는 홈팀의 우세 속에서 오버 가능성을 주목해봅니다. 이상으로 저희 국내 최고 분석가분들의 추천 배팅입니다. 더욱더 자세한 조합픽은 국대 최대 스포츠 정보방에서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으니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 클릭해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짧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조금이나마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